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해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지금 투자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라가니까 사고 내려가니까 팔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진 않은가요? 여러분들의 그렇게 매매하는 습관 때문에 돈을 못 벌고 있는 겁니다. 돈을 버시더라도 의미 있는 금액을 우리가 벌고 손실 본 거는 우리가 익절로 돌리고 이런 식으로 현명하게 좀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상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릴 꿀팁은 비트코인의 조금 방향성을 예측하고 우리가 그에 맞게 조금 대응을 하면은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을 우리가 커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어떤 말이냐고요? 자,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이 여러분들의 코인 인생에 정말 엄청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 자, 비트코인의 분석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센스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만큼 저도 진짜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제 노하우가 진짜 여러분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절대로 영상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지 유료로 하는 적이 절대 없습니다. 저희 채널 자체도 유료로 하는 일 없고 무료로 제 영상만 보셔도 충분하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하려던 말은 뭐냐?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비트코인 상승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자, 보시면은 3월, 2월, 3월 그리고 2024년 초부터 지금 3개월간 주봉상 내내 양봉만 나왔습니다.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그냥 살짝씩만 조정이 있고 제대로 된 조정은 나오지 않았죠. 특히나 기간적인 조정은 나온 적이 있더라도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조정이 사실 거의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주봉상 이평선과 이격이 조금 멀어져 있을 때는 우리가 이럴 때는 조금 좀 조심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 캔들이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 특히 더 몸통 아래서 마감을 해준다면 그때는 조금 우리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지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물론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추가 상승에 너무 몰빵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8천만원 이평선까지요, 여러분. 다음 주에 바로 이렇게 꼽아 박혀도 할 말이 없어요, 사실. 이거 이평선 뭐 이렇게 많은데 이 지지 중에 맨 위에 건 터치는 하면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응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런 부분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느냐, 그거를 알려드려야겠죠. 자, 어떻게 대응하냐면 일단 종목 선정을 잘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오늘 내일뿐 아니라 이번 달, 다음 달 그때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를 우리가 예측을 좀 하시고요. 두 번째는 분할로 무조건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장이 좀 확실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같이 써먹어야 되고, 제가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이 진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꼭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름하여 우상향 코인을 우리가 잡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우상향 코인이 뭔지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무렇게나 그냥 올라간다고 우상향 코인이 아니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일단은 우상향 코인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우리 같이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스페이스 아이디라는 코인 다 아실 거예요. 최근에 6주 정도 만에 지금 거의 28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계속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코인이 이렇게 계속 계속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만 지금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보다 하단에 이런 자리에서 베팅하는 게 훨씬 우리한테 유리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코인을 미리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미리 잡는 게 핵심이에요. 미리, 미리 잡아야지만 충분히 그 시세 차익을 우리가 남겨먹고 큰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6주도 여러분 정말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되지 않았나요? 근데 이 코인 시장은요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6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밈코인 같은 경우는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 도그 위프엣 이런 코인들 26%, 62%, 124%, 80%, 30% 이렇게 올랐거든요. 에게 아까 280%였는데 26%, 62%가 뭐야? 라고 하실 수 있죠. 여러분, 아까 6주였죠. 6주. 이거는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일주일만 해도 100%가 넘게 오르는 코인이 나온다고요. 이런 코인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오를 코인에 투자를 더더욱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비트코인 굉장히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단기적으로 많이 오를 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빵 하고 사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내시는 겁니다. 그런 코인들 사시려면 어떤 코인 사셔야 되냐? 지금 슈팅이 임박해 있고 고래들이 매집이 됐고 세력이 진입이 됐고 그 다음에 단기 급등 가능 차트가 만들어진 이런 코인을 우리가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코인을 불장 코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불장 코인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우리가 불장 코인을 사야 단기간에 슈팅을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코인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제가 그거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대신에 어디 가서 절대 노출하지 마시고요. 제가 불장코인 정보 받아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제가 매수가, 진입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 이런 부분들 전략적으로 상세하게 다 알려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추가 매수, 어디까지 목표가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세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고민하실 때 아닙니다. 고민하시는 동안에도 우리의 경쟁자들은 이미 떼돈을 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불장코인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들한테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불장코인 제가 유튜브에도 올릴 수 있어요. 유튜브에도 올릴 수 있는데 하도 요즘은 이상한 사람이 많아서 이런 거 가져가가지고 유료로 팔아먹고 이런 거 가져가가지고 뭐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소중한 정보가 이게 노출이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다 같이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자는 그런 의미로 제가 만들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 코인 지금부터 제가 공유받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010-7929-3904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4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